오늘도 목소리 변조하고요. 누군지 맞춰보시고 누군지 알고 나시면 그분의 고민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자다.
여자다, 여자다.
여자다.
어, 내, 내 목소리도 변조가 됐네요.
어, 내, 내 목소리도 변조가 됐네요. <laughs>
<laughs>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여자분이죠?
네, 여자입니다.
어, 여기까지만 듣고 마치면 나 진짜 우리 라디오에서 제일 비싼 선물 줄게요.
<laughs>
잠깐만요. 문자 좀 볼게요. 누굴까요? 정답은 전현무라고요? 아니고요. 여자분입니다. 여자분. 좋습니다. 아직은 전혀 감을 못 잡고 계신데 어, 뭐 하시다가 전화 받으신 거예요?
잤어요.
잤어요?
네.
보통 이 시간에 안 일어나요?
어, 일어나 있을 때도 있고, 잘 때도 있고.
지금, 지금 효성양 아니냐, 리지 아니냐, 강민경 아니냐 이렇게 지금 계속 걸그룹들 위주로 추측이 오고 있습니다. 요즘 바쁘나요?
어, 요즘 바쁘죠. 바쁘긴 바쁘죠.
그래요.
예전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추석, 추석 연휴에 좀 쉬었어요? 이랬어요.
추석 연휴에 쉬었습니다.
쉬었어요.
네.
어디 갔어요?
어, 일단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를 갔고요.
어디 있어요?
어, 하나는 성남에 있고, 하나는 안성에 있고.
성남과 안성.
네.
중요한 힌트입니다. 할아버지 산소가 성남과 안성에 있다는 거. 팬이면 알아야 돼요. 팬들은 아나요?
한복도 입었고, 한복도 입었어요.
뭐, 뭐요? 한복을 입었다. 알겠습니다. 방혜림 씨는 하정우 씨가 아니냐라고 보내주셨고요.
<laughs>
홍진영 씨 아니냐, 써니 아니냐 이렇게 보내주고 계시네요. 자, 일단 고민을 좀 들어볼게요.
네, 어, 사람들이 너무 털털하게만 봐요.
여성분인데 털털하게만 본다.
네.
털털한 거 아니에요?
털털하죠. 근데 털털하게만 본, 보는 것 같아서.
털털하지만은 않다.
네.
털털하지만은 않고 또 뭐 어떤 특징이 있나요, 본인이?
어, 사실 굉장히 여성스러운 면도 많거든요.
당신이 여성스럽다고요?
네.
내가 당신을 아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진짜예요.
그러면 그 여성스러운 모습을 좀 보여주세요. 애교를 보여주던가.
애교?
애교.
어, 애교. 안녕하, 아. <laughs>
뭐야, 안녕하십니까?
아, 뭐, 뭐가 있, 애교?
귀신 꿈꿨도 그거 한번 해봐요.
아, 나 꿈꿨도 기시 꿈꿨도.
자, 이, 다 해보세요.
<laughs> 나 꿈꿨도 기시 꿈꿨도.
비염인가요?
네. 아니, 이 정도면은 충분히 귀여울 것 같기도 하고, 또 뭐 뜨개질 같은 취미도 있, 있거든요.
네. 네. 뜨개질이요.
늦게도 잘하고, 음. 그리고 뭐 옷 리폼 이런 것도 하고요.
옷을 리폼해요?
네.
어, 그래요? 근데 그 다른 사람들이 그냥 그런 걸 모르고 털털하게만 본다고 했는데 뭐라고 그러는데요, 주변에서? 에이, 네가 무슨 뭐, 뭐 이런 얘기, 뭐 에피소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어, 일단 별명이요.
별명이?
뭐 형이라던가 뭐 아저씨 뭐 이런.
어, 아저씨라고요?
어, 그거는 최근에 생기, 생겼더라고요. 아저씨라는 별명은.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물네 살이요.
스물넷인데 아저씨 소리 듣는다고요?
예.
소유라는 얘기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laughs>
이성민 누님이요. 김소영 아나운서. 아, 이국주 아니냐. 자, 좋습니다. 계속 이렇게 추측을 좀 보내주고 계신데 샵 팔천 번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누굴까요? 오십 원의 유료 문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두 분을 뽑아서 언제나 즐거운 드라이빙 브리지스톤 타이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정적인 힌트 하나 주시고요. 본인이 듣고 싶은 노래도 얘기해 주세요.
어, 결정적인 힌트?
너무 티나지 않게.
음...
본인을 알릴 수 있는 결정적인 힌트?
아, 정, 정말 결정적이어도 되나요?
뭐라고요?
정말 결정적이어도 되나요?
너무 결정적이면 안 되죠. 재미가 없으니까요.
그죠?
네.
어, 아무거나 다 잘 먹고요.
결정적이네요.
<laughs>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어, 아르마딜로?
뭐, 뭐요?
아르마딜로?
아르마길로가 뭐예요?
아르마딜로랑 이구아나 좋아해요.
아니, 좋아하는 음식이요.
네, 아르마딜로랑 이구아나 좋아한다고요.
아, 얼마 전에 맛있게 드셨죠?
네, 되게 맛있었어요.
알겠습니다. 이구아나를 즐겨 드신다. 자, 파충류 소녀 옛날에 그 김디애나 그 친구가 갑자기 떠오르네요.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 노래 한 곡 듣고요. 잠시 뒤에 목소리 변조 풀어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요.
네.
자, 이 노래가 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카라의 노래 하니.
자, 히든상담소. 오늘은 날 너무 털털하게만 본다라는 고민을 갖고 있는 스타입니다. 자, <laughs> 과연 어떤 분일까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EXID 한입니다.
아, EXID 하니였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아, 제가 뭐 아까 소개를 안 해드렸습니다만은 어, 이미 하니라고 맞추신 분들이 꽤 있었어요.
음,
그래요. 저 오늘 스케줄은 몇 시부터예요?
오늘은 한 시에 이제 데리러 오세요.
지금 뭐 숙소예요?
네.
지금 완전 잘 시간이죠?
어, 네. <laughs> 자다 일어났어요.
그래요. 아유, 아우, 지금 귀엽네.
<laughs>
정신이 좀 나가 있을 때 귀엽구나. <laughs> 정신이 들어오면 털털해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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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좀 비몽사몽이긴 합니다. 근데, 네.
그래요. 아니, 하니 씨가 요즘에 너무 이제 활약이 많고, 그리고 털털한 아저씨라는 정도로 이런 닉네임들이 생겼지만, 본인은, 정말 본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음. 어, 그냥 딱 스물네 살 여자애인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런 거 지금 너무 털털한 거 아니에요? 좀 약간, 약간 뭐 내숭도 좀 있고, 약간 애교도 있고 그러면 좋은데, 제가 봤던 모습들은 그냥, 그냥 삼십 대 남성이거든요.
<laughs> 아니, 아닙니다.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냥, 어, 근데, 어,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랬던 것 같긴 해요.
그죠? 이렇게 뭐 내숭이나 이런 건 전혀 없죠.
어, 네, 그, 그거, 그거 없기로 좀 유명했었어요. 친구들은 이제, 야, 똑같다.
음,
어쩌 그렇게 넌 변함이 없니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랬군요.
최근에도.
그래, 변함없는 모습이 하니의 또 매력이긴 하죠. 저랑 그 같이 했던 아육대에서 지금은 최고의 화제예요.
<laughs> 네.
계주 달리기 금메달.
아, 그 저희 그 막내랑 또 이제 리더 언니가 굉장히 잘해줬죠.
응. 그, 그래요.
고맙게도.
아주 그냥 저도 현장에서 중계하면서 목이 쉴 정도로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즐거웠어요.
완전 구멍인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해줘가지고, 그리고 솔지를 제가 또 그 아이돌계 다찌마을이라고 그래가지고, 예, EXID 팬들이 좀 전현무 너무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네.
괜찮나요, 솔지?
아, 근데 이제 언니도 이, 그, 이제 질- 좀 즐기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점점.
그 이모, 임원희 씨랑 닮았다고 제가 하도 놀려가지고.
<laughs> 네. 귀엽, 귀여운 거죠, 이제.
귀엽죠. 그 임원희 씨도 귀엽거든요.
음.
예, 그래요.
그러니까요.
요즘 너무 바쁘죠?
어, 요새는 그래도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전에는, 예전에는 정신 못 차렸는데, 요즘은 그래도 정신 붙잡고 있습니다.
응. 그래요. 아니, 위아래에 이어서 아예까지 터지고,
네. 아, 감사합니다.
이제 그 새 노래 나와야 되잖아요. 언제쯤 나와요? 되게 기대가 되는데.
어, 사실 저희도 저 계속 원래는 좀 예정이 계속 좀 조금씩 미뤄지고 있어요.
어.
어, 원래는 진작 아, 한 구월 말쯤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더 좋은 노래로 또 이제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예전보다 많아졌으니까 조금 더 좋은 무대로 더 좋은 노래로 보답을 해야 되니까 좀 아무래도 좀 더 걸리지 않나 싶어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네, 그럼요.
신사동 호랭이랑 또 작업하나요? 아, 내가 얘기했잖아요.
한 몸이니까요, 오빠랑.
그 방향돌로 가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아, 이제는 좌우.
어, 왼, 오른, 왼, 왼, 오른, 오른.
<laughs>
이런 위아래를 했으니까 전후좌우 사방팔방 동서남북을 하라니까.
아, 그렇게 한데 조금 그래도 또 다른 모습을 보여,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laughs> 예. 싫다는 얘기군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그 정글의 법칙에서 그 이구아나 드셨잖아요.
네.
그런 것도 사실은 스물네 살 여성이라면 아, 막 울거나 어우 너무 징그럽다 뭐.
에이.
어, 옛날 얘기인가요?
에이, 그, 가, 막상 가서 좀 쫄쫄 굶으면은 딱 보고 무섭다기보다, 와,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드실걸요?
어. 예. 아니, 얼마나 굶었길래 이구아나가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 하루 정도?
하루 굶었는데 이구아나가 맛있겠다는 생각이 든다고요? 이 사람이?
<laughs> 제가 잘 못, 제가 잘 못 굶어서 <laughs> 왕성합니다, 식욕이.
<laughs> 어, 알겠습니다. 아, 어쨌든 뭐 이렇게 이른 아침에 연결해줘서 고맙고요.
아닙니다.
예, 사실 그 스케줄 많은 아이돌들한테 이 시간은 정말 이게 깨우기, 깨우면 안 되는 시간인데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그래요. 예, 갑자기 또 애교를 떠는데. 자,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제가 마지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어, 다, 솔지 언니와 저의 그 유닛이었던 다손이의 사실 유닛을 했었거든요.
예. 어. 어.
아주 난 말이라는 곡 틀어주세요.
뭐, 뭐, 아주 흔한 말.
네.
이거 언제 위아래 전에 나왔던 거예요?
위아래 전에 나왔는데 좀 망했죠.
어, <laughs> 알겠습니다. 자, 망했던 노래지만 다시 한번 또 재조명 받길 바랍니다. 자, 하니 빨리 자고 오늘 스케줄 잘해요.
네. 화이팅, 오빠 힘내세요.
안녕, 고마워.
안녕.